네, 안녕하세요. 엉클플랜트의 서종관입니다. 자, 오늘은 어, 온 국민이 좋아하는 스투키 산세베리아. 자, 어, 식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거의 많이 키워보셨을 거예요. 근데 참 많이 죽인다, 그죠? 그래서 스투키 산세베리아에 대해서 어, 관리하는 방법, 그리고 어, 자, 삽목을 하는 방법까지 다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투키 산세베리아는 아프리카, 아프리카 주위에서 열대지방에서 살기 때문에 햇볕에 대한 내성이 있어요. 그래서 어, 아시는 것처럼 햇빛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내성이 있고 강합니다. 그리고 음지에서도 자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지에서 실내에서 키우기도 좋은 어, 식물입니다. 장점, 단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최고 장점은 음이온이 일반 식물에 비해서 스무 배 이상 많이 나오기 때문에 건강에 아주 좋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 자, 단점은 무름병에 강하다, 무름병에 약하다, 그리고 아, 한겨울의 추위에 아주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내한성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겨울이면 실내로 들여주셔야 됩니다. 이때 주의사항은 물주기를 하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소한 어, 물 주실 때는요, 나무젓가락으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꽂아 보시고 그 안에 흙이 마르지 않았다면 물을 주시면 안 됩니다. 안 돼요. 그리고 실내는 통기성이 약하기 때문에 흙이 잘 마르지 않습니다. 수건이, 수건이 실내에서 말린 수건은 곰팡이 냄새 난다, 그죠? 근데 실외 햇빛 밑에서 말린 수건은 뽀송뽀송합니다. 얘가 제일 좋아하는 환경은 실외에 햇빛이 직접적으로, 어, 비치는 시간이 한 두세 시간 아래인, 어, 그늘 아래에서 자라는 것을 가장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흙에 대한, 어, 건조성, 그죠? 그래서 통기성이 충분한 곳에서 길러주셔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통기성이 부족하다면 무름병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분명히 한 달에 한 번밖에 물 안 줬는데요, 어떻게 얘가 다 물러져 버렸어요 라고 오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물어보시고, 아, 그런 분들 되게 많은데, 제가 해보니까요, 겨울에는 거의 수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얘 자체가 물통이에요. 물통. 그래서 물을 저장하는 공간이 이 몸체이기 때문에 물을 겨울철에는 거의 먹지 않는다. 그리고 통기성이 좋은 곳이라면, 어, 흙의 양에 따라 조금 다르겠지만 한 달에 한 번 기준으로 해서, 어, 흙이 마르는 것을 체크하셔야 됩니다. 흙이 충분히 다 마르고 마르고 한 일주일 정도 더 경과된 이후에 물을 주셔야지 맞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봄과 가을, 수분기가 없는 봄과 아, 가을 정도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물주기가 맞고, 여름에는 아, 그 상황에 따라서 맞춰 주셔야 되고, 그리고 흙의 양에 따라 물주기는 달라지기 때문에 항상 나무젓가락으로 한 이십 센티미터, 짤, 작은 것은 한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찔러 보시고, 그때 흙이 묻으면, 흙이 묻어서 수분기가 있는 걸 확인하시면 물을 주시면 안 됩니다. 아, 그리고 제가 얘가 한 오 년 넘게 키운 스투키인데요. <clears throat> 자구가 나오고, 그리고 새끼를 쳐가지고 어미 몸체에서 다 분리시켜서 여러 개의 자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어, 다른 식으로, 어, 키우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요만큼 절단을 해서 왔는데요. 얘가 낳은 새끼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한 세네 개 정도 저희 집에도 있는데, 자, 거기서 이렇게 잘라 가지고 갖고 온 겁니다. 이렇게 자르셔 가지고, 어, 심기를 하실 때는, 어, 자른 거를 최소한 십오 일에서 삼십 일 정도 건조를 해 주시는데, 햇빛에 건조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그늘이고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서 십오 일에서 삼십 일 이상, 아, 건조를 시켜 주시는데, 얘를 돌려 주셔야 됩니다. 한 방향으로 계속 있으면 이 안쪽이 물러져요. 그래서 돌려주시면서, 어, 뭐 한 이틀, 이틀, 삼 일 간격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서 얘를 말려 주셔야 되고, 이 얘 근처에 수분기가 있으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자, 그리고 흙은 배양토, 수분을 흡착을 적게 하는 배양토로 심어 주시는 것이 삼십 일 이후에 심어 주시는 것이 이상적이다. 자, 끄트머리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잔털 같은 게 있다, 그죠? 얘가 말리면 아, 몇 미리 더 나오고 끄트머리가 약간 노란식으로 바뀌어요. 바뀌면서 얘를 충분히 말랐다는 것을 확인하시고 이런 식으로 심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밑에처럼 이렇게 뿌리가 나오는 겁니다. 자, 얘를 심어 볼 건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또 어, 얘 같은 경우에는 배양토가 오십 퍼센트를 넘어가면 안 돼요. 양분을 많이 요구하는 식물이 아닙니다. 그래서 마사 비율, 마사와 배양토를 섞는다는 기준에서 보면 마사 비율을 한 오십 퍼센트 이상 가져가 주시는 게 좋다. 그리고 약간 깊이 있게 심어라. 두 번째는 얘가 움직이면은 별로 안 좋아요. 움직이면 잘 물러져요. 그렇기 때문에 한 자리에서 키우는 것이 좋다. 그리고 두 번째는 움직이지 않게 어느 정도 고정을 해 주시는 것이 이롭겠다라는 겁니다. 그 주의사항만 지키시면 자구가 잘 날 겁니다. 그래서 자구를 키우고 키우고 해서 저처럼 어, 한 세 마리, 네 마리, 그죠? 이 큰 스투키가 세 마리, 네 마리가 더 있거든요. 그리고 이 작은 스투키도 여러 개 이렇게, 이렇게 잘라 가지고 여러 개를 키우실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심어 볼게요.
안에 일단, 어, 난석, 중자 대자를 섞어 가지고 넣고 마사를 오십 퍼센트 주셔야 돼요. 마사를. 자, 마사 비율이 오십 퍼센트 되게 흙을 섞어 오겠습니다. 자, 마사 비율이 오십 퍼센트 되게끔 흙을 섞었고요. 자, 그리고 약간 더 깊게 심어주는 게 좋겠다. 제가 이거 한번 까볼게요. 자, 잘 안 빠질 건데. <coughs> 자, 이렇게 나오는데 현지에서도요, 이렇게 빡빡하게 심습니다. 움직이지 않게. 이게 중요해요. 얘는 오랫동안 빛을 안 봐도 되지만, 아, 물을 너무 많이 주면은 많이 물러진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흙의 양이 너무 많으면 수분기가 많기 때문에 얘가 건강이 악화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거 보세요. 여기 자구가 난다 아닙니까? 그죠? 요 자구가 잘 클 수 있도록 여유 있는 화분에 심어주면 얘는 잘 클 거다 라고 보는 겁니다. 여유 있는 화분이라고 너무 큰데 심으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심어주시고 나머지 부분을 치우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마무리로는 마사토를 해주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다른 분들은 자갈이나 이런 거 많이 하시는데 저는 자갈을 잘 하지 않아요. 자갈은 이제 흙의 수분감을 일단 확인을 할 수 없고요. 육안으로 확인을 할 수 없고, 두 번째는 이제 숨을 못 쉬어요. 그래서 흙에 숨을 쉬는 거를 좀 막기 때문에 저는 이제 보통 마사토로 많이 마감을 합니다. 이렇게 심으시면 되고, 제가 좀 더 커서 얘네들이 이제 자리를 잡으면 이쁜 이제 화분을 사서 거기에다가 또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의할 점은 심고 나서 물을 주시면 안 돼요. 최소한 아까도 보셨지만 흙 안에 수분기가 있기 때문에 최소한 한, 한 보름 정도? 보름 정도는 물을 안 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의 이 상태로 제가 판단하건대 보름 정도는 물을 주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단면이 아까 끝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끄트머리에 이렇게 이렇게 뭐가 나오, 나오죠? 이렇게, 그죠? 뿌리가 이렇게 나오고 나면 그때 옮겨 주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빡빡하게 작은 화분에 심어 주시는 게 좀 유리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구가 나오는 걸 관찰하고 다시 옮겨 심으시면 됩니다.
자, 자구 이야기를 잠시 할 건데, 스투키는 이제 몸체에서 나오는 자구의 형태가 아, 크게 뭐 한 두 가지 정도로 나뉘어 볼 수 있습니다. 산세베리아 과기 때문에 이렇게 뭉치 자체가 뾰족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삐쭉삐쭉하게 잎 모양으로 산세베리아처럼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모체의 유전자에 따라서 다르고, 그리고 이 흙의 성분, 알칼리성하고 산성하고 그 성분에 따라서도 좀 다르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 자구가 계속 자라게 되면 이 몸체는 같이 꾹 자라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막 커지는 정도가 잘 없습니다. 보통 이 여기서 나온 자구가 더 성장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어미 몸을 양분을 빼앗아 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자기 몸, 자구가 어미 몸보다 크기 전까지, 크기 전에 이렇게, 이렇게 다른 쪽으로 옮겨 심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어미, 어미도 건강하고 다른 자구를 만들 수 있고, 그리고 큰 새끼 같은 경우에도 더 많은 성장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보시고 스투키 이쁘게 잘 키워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